자, 안녕하세요. 오영입니다. 자, 오늘 날씨가 정말 오랜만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좋은 날에는 맛있는 거 먹으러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정말 좋아하는 가게에 왔어요. 원래 한시장에 1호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여행자의 거리 안청점에 새로 오픈을 한 똠파리를 왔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네. 자, 일단 야심차게 이번에 사장님께서 인테리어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일단 내부가 굉장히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인테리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 당연히 기본적으로 음식은 기본적으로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서 배고프기 때문에 거두절미하고 들어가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Tôi là bùa. Tôi là bùa. 아, áo dài, áo dài, tôi là bùa. 자, 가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수족관이 여기 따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오, 여기 다 가격도 적혀 있어. 이제 그날그날 이제 새벽에 여기다가 이제 생물들을 채워서 넣으신다고 하셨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저울이 있죠. 신선합니다. <laughs> 잠깐만. 나 원래 이렇게 겁이 많은 사람이 아닌데. 어이씨. 야, 이게 애들이 힘이 장난이 아니야. 와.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제가 한번 잡아보도록. 오! 겁주고 있어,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얘 지금 나 건들지 마. 지금 이러고 있어. 와. 얘네 지금 힘이 엄청나게 좋아, 지금이요. 와. 아무튼 이렇게 싱싱한 애들로 요리를 하시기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 오, 알았어, 미안해. 오케이.
자, 너무 오래 참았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요. 일단 보기 좋은 떡이 먹기 좋다고. 와, 일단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비춰주세요. 와, 정말 맛있겠다. 자, 일단은 이제 먹어보도록 할 건데, 이거를 저희가 직접 손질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이거는 진짜 직접 손질을 해준다고 해요. 손질해주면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Em ơi! 이렇게 먹기 편하게 이제 이거를 손질을 해주시려나 봐요. 아, 여기 이렇게 빵을 찍어 먹으면 되는구나, 이렇게. 그쵸? <laughs> 아, <laughs> 이것도 특별 서비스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아 하면, 잠깐만. 자, 그리고 자, 메인이 나왔잖아요. 일단은 저희가 mud crab 이게 메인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와, 짜잔. 와, 저는 메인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원래 손으로 그냥 다 뜯어줘야 돼요. 이게 한번 튀겨서 나온 거라서, 한번 튀겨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냥 씹힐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속이 꽉 차 있다. 게살에 속이 꽉 차 있으면서도 이 소스가 여러분들 마법의 소스. 치즈 garlic. 치즈 garlic 맞죠? 치즈 garlic인 것 같아요. 치즈 garlic 소스를 듬뿍 찍어서. 이거는 반미랑 이렇게 해가지고 떠서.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자, 그 다음으로는 이게 해산물 platter예요. 이 조개도 들어갔고 이제 똥파리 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성비가 정말 끝내줍니다. 일단 이제 조개들 뿐만 아니라 먹기 좋게 이렇게 새우도 직접 까주기 때문에 이렇게 새우도 하나 먹어볼게요.
소스에 이렇게 또 찍어서 약간 이게 매콤한 싱가폴 소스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거는 일단 볶음밥에도 비벼 먹어야 돼. 이건 진리입니다. 아, 진짜 맛있다. 자, 그리고 미안하다. 너무 등한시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요거는 짜조입니다. 짜조. 짜조 아시죠? 안에 다진 고기, 라이스 페이퍼를 다진 고기에 싸가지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튀긴 거기 때문에 말이 뭐예요? 이거는 뭐 그냥 nước mắm 소스에 푹 찍어가지고 그냥. 여기도 이거 직접 만들었네. 제가 봤을 때 이거 수제로 직접 만들었습니다. 아, 맛있다. 자, 그리고 해물볶음밥. 자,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고 여러분들. 새우도 하나 넣고. 자, 일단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네, 여러분들 태국이나 베트남은 이렇게 길다란 쌀을 쓰잖아요. 여기 알랑미라고 하는 쌀인데, 한국에서는 알랑미라고 하지만 원래는 안남미예요. 안남미. 이제 베트남 안남 지방에서 나는 쌀이다라고 해서 안남미라고 하는 길쭉한 쌀을 베트남이 주식으로 먹는데, 이 쌀의 장점이 뭐냐? 이렇게 볶았을 때, 프라이를 했을 때 굉장히 쌀 한 톨 한 톨 다 기름이 다 잘 먹기 때문에 한국의 찰진 쌀밥보다 이 약간 날리는 듯한 이런 쌀 같은 경우는 기름을 더 잘 먹기 때문에 훨씬 맛있어요. 자, 일단 요 치즈 갈릭 소스에다가 이제 한 입 먹고, 보이시죠? 야, 근데 이거는 너무 맛있어서 많이 먹어서 살찌겠다, 이거는. 자, 그리고 이것도 말해 뭐해. 너무 맛있네. 근데 이미 저는 한시장에서 이미 다 먹어봤던 건데 조금 다른 점은 뭔가 조금 더 매콤한 맛이 가미되어 있다. 업그레이드 된 것 같습니다. 이 구성 자체가 말이 안 되는데 다낭플레이 카페에서 힐링 투어 중에 해산물 파티 그 섹션이 또 따로 있어요. 힐링 해산물 파티. 거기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요 만찬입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가격이 궁금하시면 여기 밑에 힐링 투어에 관련해서 요 밑에 남겨드릴 거예요. 요거 꼭 참고하시고 가격도 참고하신 다음에 여러분들 투어 중에 뭐 저녁이 됐던 점심이 됐던 이렇게 맛있는 해산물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설명하면서 먹어서 제대로 밥을 못 먹었거든요. 일단 한번 이제 제대로 좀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밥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큰 거 좀 먹어봐야지. 이거 아, 진짜 굴은, 와, 굴은 이거 한국에서 이거 진짜 굴 먹으려고 하면 비싸요. 이렇게 석화로 먹으면. 아, 석화가 아니라 석화로 된 거 이제 구이로 먹으려면 비쌉니다. 굴가. 야, 배불러. 배불러. <laughs> 자, 지금 일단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게 조개탑 보이시나요? 이거 쌓이는 거? 와, 이게 양이 지금 일단은 2인으로 차려주셨고, 카메라 찍어주는 직원이랑 이렇게 둘이서 먹었는데 결국은 남겼어요. 아깝지만. 근데 너무 배부른데 어쩔 수 없죠. 그래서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그래도 빠짐없이 총평은 해야겠죠. <clears throat> 자, 총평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똠파리 안청점, 새로 생긴 곳인데 맛 별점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설이나 이런 거 모든 걸 봤을 때 일단 뭐 손색이 없어요. 일단 뭐 이것도 너무 맛있고 플레이터도 맛있고 해산물 플레이터도 맛있고 이 mud crab도 맛있고 살도 꽉 차 있었고 그리고 이 자몽 샐러드도 너무 맛있었고 솔직히 뭐 하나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저는 이제 별점 5점을 드렸고, 이게 한시장점하고 이 안청점은 어차피 레시피는 같아요. 근데 여기는 뭔가 조금 더 이게 뭔가 변화를 주려고 했던 거 느낌이 듭니다. 그러니까 신경을 조금 더 쓰신 것 같아요, 이번에 오픈하시면서. 그래서 여러분들 한시장점도 좋지만 미케비치 앞에 있는 이 안청점에 오셔서 깔끔한 시설과 함께 맛있는 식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